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입니다. 저희 새로운 사무실 이사 오면 정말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세팅인데, 네, 오늘 세팅을 처음으로 끝내고 어, 기쁜 마음으로 네, 기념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쓴 거 아니고 안, 앉아 있는 겁니다. 쓰면 그래도 조금 더 크, 커요. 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좀 특이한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은 객관적이다 라는 말의 뜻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를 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최근에 아이디 포 큐 포 리뷰 이제 제가 한 말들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뭐 그와 관련된 그분들의 생각을 또 반박하고 또 이제 토론을 이어나가는 거는 다른 영상에서 하는 걸로 하고요. 어, 근데 그분들이 많이 말씀해 주신 게, 네 리뷰는 네가 하는 말에는 어, 객관성이 없다, 객관성이 결여되어 있어, 넌 너무 네 주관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라고들 이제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사실 이걸 한마디로 대답하면 <laughs> 내가 하는 리뷰가 <laughs> 내 주관적이지 그럼 네 주관, 물론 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또 이제 뭐 또 싸가지가 없다고 또 말씀들을 하시니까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네이버에 객관적이다라는 말이 정확히 무슨 말인가, 나는 어떻게 하면 리뷰를 <laughs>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가. 어, 자기와의 관계에서 벗어나, 음, 뭐 일단 아이디 포 같은 경우에 저와의 관계에서 벗어나 있기는 하죠. 뭐 내 차도 아니고 뭐 브랜드로부터 협찬을 받은 차도 아니고 무슨 뭐 돈을 받고 촬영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자, 자기와의 관계에서 벗어나 제삼자의 입장에서 사물을 보거나 생각하는 것, 제삼자의 입장에서. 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탔잖아요. 제가 느낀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제삼자의 입장에서 생각해요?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객관적인 자료가 <laughs> 필요하신 분들은 저기 구글링 하시라고. 구글링 하는 것조차 귀찮으면은 그 인터넷 웹서핑 해가지고 막 얘기해주는 사람들 많으니까, 네, 보시면 돼요. 너무 객관적이야. 그런데 자동차는 객관적인 수치들로만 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모두가 다 알고 있잖아요. 자동차를 객관적인 수치로 타면은 그 롤스로이스 타는 사람들 다 대가리 총 맞은 사람들이지. 맥라렌을 그 칠백 마력밖에 안 하는 거를 미쳤다고 오억 주고 사. 마력당 가격으로 따지면 이브이식스 지티가 도대체 얼마 더 싼 거예요? 근데 왜들 그래요? 어? 그 벨로스터 N도 그렇고 bmw M도 그렇고, 우리 자동차는 객관적인 수치만으로 따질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는 거 모두가 다 알고 있잖아요. 조금만 이성을 찾자고. 자, 아무튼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좀 객관적인 영상을 만들어라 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를 듣다가, 아니 뭐 속초티비도 이미 객관적이고 뭐 이미 객관적인 영상들을 많이 했는데 뭘 더 객관적일 게 있나 하다가 하나 떠오른 게 있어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드는 컨텐츠 아이디어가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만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이렇게 지금 찍고 있어요. 우리가 전기차의 스펙, 전기차에서 떠올렸을 때 이미 뭐 길이, 휠베이스, 뭐 전장, 모터의 출력, 뭐 브이투엘이 있다 없다, 뭐 오티에이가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객관적으로 증명되는 사실들은 이미 인터넷상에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맞냐 아니냐만 사실 팩트 체크만 해주면 되는 수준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미 온라인에 있는 건 건들 필요가 없고, 객관적으로는 확인되지 않는 사실들, 뭐 시트 포지션, 시야가 어떠냐, 승차감이 어떠냐, 풍절음이 어때요, 정숙성은 좀 어떤가요, 뒷자리 탄 사람 토할까요 안 할까요, 뭐 이런 것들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이 확인해야 될 것들이고, 어, 그리고 이제 주행 가능 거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객관적으로 나와 있어야 정상의 수치인데 이제 워낙 그 인증 방법이 이상하다 보니까 저를 포함한 많은 뭐 유튜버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함께 검증을 좀 해주시고 있는 그런 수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우리가 내연기관 때는 사실 상상도 못했던, 그런데 전기차에 와서는 어? 좀 궁금한데? 이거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할 만한 수치가 하나 떠올랐어요. 솔직히 말합시다. 솔직히 아이디포를 막 까시는 분들이 아이오닉 파이브가 아이디포보다 초급속 충전일 때 오십 퍼센트나 충전 속도가 더 빨라, 오십 퍼센트라는 수치는 어마어마한 거야, 니, 너 시간 십오 분을 돈 주고 살 수 있어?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 이게 사실 웃긴 얘기인 게 대부분의 충전은 완속으로 하거든요. 완속으로 하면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초급속 충전 속도 언제 중요하죠? 고속도로에서 밤에 쏘고 올라오다가 빨리 또 충전하고 빨리 쏘고, 피곤해 죽겠는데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차도 안 막히고 차들 다 쌩쌩 달리는데 이런 시간에 내가 십오 분이나 더 충전을 하고 있어야 돼? 이건 솔직히 좀 열받는 일이거든요. 그렇다면 어, 그렇게 십 분, 십오 분 충전하는 것도 아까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저녁 시간, 안 막히는 시간, 새벽 시간에 백육십 킬로미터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테스트하는 뭐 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시내 주행이 아니라 백육십 킬로미터로 전기차가 계속 달린다면 과연 전비가 얼마나 나올까? 주행 가능 거리가 얼마나 나올까? 네, 이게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이게 왜 궁금해졌지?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뭐 일반 고속도로에서 백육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 대가 동시에, 그리고 뭐 체크도 힘들고, 그럼 어떻게 이거를 테스트해서 또 객관적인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을 때 일단 proving ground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proving ground로 우리가 준비한 테스트할 전기차들을 배터리를 백 퍼센트 완충을 시킨 상태에서 공기압까지 완벽하게 맞춘 상태에서 트레일러가 싣고 네, 그 proving ground에 딱 내려놔서 바로바로 출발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여러 대의 전기차들이 준비가 돼야 되고, 그렇게 해서 자 백육십으로 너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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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가지고 쫙 돌아 쫙 돌다가 이제 영 퍼센트 돼가지고 나 이제 끝 이러고 나오는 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나오는 애 또 태워가지고 다시 와야 될 거 아니야? 와가지고 그럼 또 충전하고, 아무튼 뭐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필요하고, 뭐 이제 헬리캠도 띄워야 될 거고, 촬영 인력도 많이 필요하고, 그 차량들을 동시에 쭉 돌리기 위해서는 운전할 사람도 여러 명이 필요하고, 어, 사실 저희가 기존에 하던 영상들이야 시스템이 갖춰져 있으니까. 하지만 이거는 진짜 일단 proving ground 빌리는 것부터 돈이 좀 너무 많이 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함께 만들어 보자고 말씀드리면은 좋아하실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좋아하실 것 같았어요. 제 기준에서는 속초티비 왔다 갔다 해서 이 차가 몇 킬로나 가지? 라는 거를 확인하는 것만큼이나 굉장히 가치 있는 데이터가 될 거고 굉장히 재미있는 컨텐츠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여러분들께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 생각보다 요즘에 좀 경기도 안 좋고 해서 네, 그 얼마 못 보내주시면 또 그에 맞게 그냥 영상을 촬영을 하겠지만 어쨌거나 액수에 맞춰서 한번 좀 재미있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후원해주시는 분들한테 돌아가는 건 뭐냐, 아, 영상을 한 두 편 정도 만들 생각이에요. 일단 첫 번째 편은 이제 편집된, 깔끔하게 편집된 버전이 하나 나갈 거고요. 그렇게 해서 참가한 차량들이 어떤 순서대로 이렇게 뻗었는지 이렇게 일련의 과정들을 편집해가지고 재미있게 한 편 보실 수 있게끔 영상을 한 편 올릴 거고, 이제 두 번째 편은 전기차들이 동시에 백육십 킬로미터로 돌기 시작해서부터 한 대씩 이제 다 뻗어서 맨 마지막 차가 뻗는 그 순간까지를 one take로 해서 또 한 편을 두 시간 안에 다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one take 영상도 하나 좀 올려드릴 생각이거든요. 이렇게 두 편, 요 두 편에 받는 쪽 통장에 메모 기재할 수 있잖아요. 그 메모랑 그 메모가 없다면 송금하신 분의 존함으로 해서 금액과 함께 엔딩 크레딧에 쭉 올려드리려고요. 뭐 속초티비 프로젝트만큼이나 네, 지금 요 영상은 대한민국 전기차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영상이 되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영상에 어, 여러분들이 제작 지원을 해주셔서 이 영상 함께 만들었다라는 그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가치 있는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그리고 이 가치를 알아봐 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열광해 주실 때 그 희열을 저와 함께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다. 뭐 그거면 되지 않을까. 이걸로는 안 되나? 저희 입장에서도 좀 새로운 시도고요. 이게 만약에 잘 된다면 또 이런 제가 너무너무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못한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공유해서 컨텐츠 함께 만들 수 있는 자리를 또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성공적으로 잘 된다면. 혹시라도 돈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 너무 많이 들어온 돈에 맞춰서 아주 고퀄리티의 영상을 좀 만들어 보는 걸로 하고, 아주 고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었는데도 차고 넘칠 정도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뭐 감사합니다.